자, 드디어 오늘은 이 일차죠. 한번. 자, 이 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어, 뭐지? 이, 삼 일차가 돼있네. 어, 왠지 모르겠지만, 네, 이 일차긴 합니다. 아무튼 이 일차임. 자, 이 일차 보상에 이아이안. 자, 좋습니다. 에스알급 일일보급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에라이 모르겠다. 일단, 아, 할인 카운터 일단 사줍니다. 자, 닌자 토큰 하나 사주시고요. 음, 일단 받을 수 있는 거는 다 체크를 해줘요. 하지만 이거 강다 소환권은 사줘야 될 것 같으니까. 어, 그리고 지금 뭐 떠있는 거, 임무 같은 것도 체크해야 되고, 일일 출석. 자, 그리고 이제 일반 소환 할 수 있죠. 하루에 한 번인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자, 과연 무료에서 좋은 게 뜨나? 무료에서 좋은 거 뜨나? 야호! 펀치! 뽕! 뽕! 좋은 거 뜨면? 아! 일단 파란색 별로. 아! 야, 이건 좀 몰랐는데? 아니, 개구리 남자 실화냐? 아니, 이게 뜨네. 자, 일단 동료 소환 한번 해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일단 혜택. 자, 일일 축석. 자, 이, 자, 일단 받아주도록 합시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일단 확인해보죠. 일단 사전 예약 패키지 한번 까볼게요. 오, 백 다이아. 사전 예약 패키지를 까서, 자, 일단 다이아를 다 받아줍니다. 자, 일단 다 받아주고요. 받을 수 있는 건. 자, 좋습니다. 일단 다 받고, 자, 일단 이렇게 캐릭터를 얻었으면 이렇게 받아줍니다. 자, 쓰기 위해서는 자, 한 개 돌파까지 완벽하게 해주면 이제 쓸만해집니다. 예. 자, 일일 임무를 한번 봅시다. 캐릭터 레벨업, 캐릭터 돌파. 자, 일단 이런 이벤트를 해주고요. 일단 일상 임무를 해주도록 합시다. 보스부터 도전을 하겠죠. 자, 오늘의 보스는 스마일맨. 자, 세 번, 이번 보스는, 자, 잡으러 갑시다. 자, 강적 등장. 야, 얘 좀 센데? 이 얘 보스는 좀 많이 아픈데요. 자, 일단 이아이안 한번 저스티스 크래쉬 넣어주면서 한번 얼마나 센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발도참. 어? 야, 이 보스가 센 거겠지? 소각포 한번 때리자. 크, 역시 언제나 봐도 멋진 소각포. 데미지도 쎄쎄. 자, 일단 계속 때려주면서, 아이고, 일단 한 반, 반피 정도 까줍니다. 아, 잠깐만, 이아이안, 안 돼! 안 돼! 와, 앞라인 다 죽었는데? 안 되겠어. 소각포. 보여줘! 아, 역시 세네요. 아, 근데, 아, 아쉽네, 데미지가 살짝. 자, 이렇게 하루 세 번 도전이 가능하죠? 자, 원펀치 클리어. 삼 회 클리어 해줍니다. 원펀치! 자, 이러면서 보스 휘장을 얻어줘요. 좋습니다. 자, 일단 이러면 보스 도전 일 회. 자, 슬슬 캐릭터 스킬 강화를 해보자고 하나 뜨네요. 아, 캐릭터 스킬을 강화를 안 했구나. 스킬을, 아. 와, 전투력이 엄청나게 급상승하는데?
아, 좋습니다. 일단 에스알 히어로급한테만 좀 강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전 에스알급이 일단 좋아 보이니까. 자, 이러면은 무지막지하게 올라갑니다. 자, 일단 임무에서 캐릭터 스킬 레벨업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받아주고 체력 보충. 자, 일, 이 무료 체력 보충 해주면서, 자, 임무를 깨줍니다. 자, 그리고 협회 경기 도전도 있죠? 자, 일단 도전해보도록 합시다. 사천사백이니까 제일 약한 친구한테 가보도록 합시다. 저 어찌 스크래시 어, 언제 봐도 멋지다. 발도 참. 자, 멋지다. 찍. 역시 아토믹 사무라이의 제자답군. 나이스. 자, 경기 점수 달성 보상도 있습니다. 이렇게 얻어주고, 자, 오늘의 임무를 수행해줍니다. 자, 그럼 아직도 많이 남았죠. 그리고 정의의 스테이지 이 회 완료. 자, 정의의 스테이지. 자, 일단 정의의 스테이지를 제가 못 깼던 정의의 스테이지를 한번 깨줍니다. 자, 별 두 개짜리 다시 가서, 자, 가자. 거빼기! 캬, 멋지네. 역시 제노스. 자, 우리 팀 다 셉니다, 이거. 캬, 멋지다. 자, 이러면은 임무로 가서, 자, 수령을 해줍니다. 자, 길드가 이제 열렸네요, 길드가. 자, 빠른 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가입. 길드 임무를 받을 수 있다네요. 길드 공지 보기. 자, 일단 다 받습니다. 어. 자, 일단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고, 자, 임무 옆에 떠 있으니까, 자, 보스 도전 이 회도 깼고, 자, 골드 일 회 교환. 골드를 구매라고. 자, 일일 골드 교환을 해줍니다. 이러면 굳이 쓸 필요는 없지만 해줍니다. 자, 길드 임무 세 개 완료. 자, 일단 정의 스테이지 세 번이죠. 정의 스테이지. 자, 정의 스테이지 깨러 왔습니다. 깔끔하게 끝내자. 나이스. 끝내버리자. 소각포. 안되겠다. 빠. 너무 여러 번 때려, 쟤는. 암절곤 휩쓰기. 나이스. 자, 정의 오 회 길드 임무 완료했죠, 일단. 자, 길드 출석 일 회. 아, 길드원이 두 명이야. 뭐지? 자, 일단 길드원과 대결 일 회라네요. 일단, 오케이. 염동 유속파. 길드 퀘스트 딱 하나 남았죠? 자, 일단은 일반 퀘스트 열 개를 깨러 갑시다. 찡. 자, 빠르긴 빠르네요, 생각보다. 빙글빙글. 아, 레벨 이십일 레벨. 자, 뭐야, 히어로 X 괴인. 자, 웬 잡상단에 들어왔네요. S급과 어떻게 지내고 싶어서 온 거지. 자, 어디서 많이 본 대화인 것 같은데, 자, 이 대화도, 자, 애, 애니메이션에 있습니다. 어, 뭐야. 어잉?
X 히어로 X 괴인. 클리어할 때마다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네요. 괴인 또는 현상 수배분 캐릭터 히어로 스테이지. 오, 오, 재미있어 보인다. 양쪽 스테이지 모두 승리 후 다음 스테이지에 진입할 수 있다네요. 오, 재밌는데 이거? 오, 지원 병력이 생겼어. 자, 어, 일 화에 나왔던 개다. 바로 얄잘 없어. 오, 야, 뭐야. 지원 캐릭터가 엄청나게 센데? 집게발! 어, 죽진 않았어, 죽진 않았어. 마무리는 소각포야, 역시. 그렇지, 쓸어버려. 쓸어방구. 나이스. 자, 클리어 보상 일 번 소환권 좋습니다. 자, 캐릭터당 일 회 구매 가능. 하지만 저희는, 어, 이거 살만해. 이거는 저희는 그 다이아가 있잖아요? 야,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도 있네. 이런 건 좋다, 진짜. 뭐 이런 건 나쁘지 않죠? 자, 트위치 스트림. 아, 방송을 했었구나. 오, 자, 일단 보상을 받아줍니다. 자, 보상 감사하고요. 음. 자, 임무. 자, 일단 일상 임무를 깨줬어요. 자, 일단 협회경 일반 스테이지 아직 안 끝났으니까 일반 스테이지. 보물상자, 보물상자. 이거, 이건 먹어야 돼. 오, 보물상자 좋았어. 아, 이거 강도가 출현했다. 강도를 잡아야겠다. 남의 집을 들어가는 강도, 강도 출현. 알도 참. 야, 길거리 깡패가 약한 게 아닌데? 무기에 무슨 장치라도 달아놨나? 야, 그래도 얘도 엄청나게 세지. 빙글빙글! 펀치! 자, 일단 일반 스테이지를 십 회 완료해야 되니까, 자, 잡아주도록 합시다. 소각해버리자. 조각포! 자, 일단 보스가 떴죠? 자, 자, 모스키토 소녀. 자, 모기 소녀. 자, 일단 퀘스트를 다 깼죠? 자, 일단 퀘스트를 완료해봅시다. 자, 오늘 퀘스트는 다 일단 진행을 했고요. 자, 임무. 자, 일반 스테이지. 협회장 경기 세 번이 남았네요. 일단은. 이거부터. 아, 스킵 기능도 있네. 아, 스킵 기능이 있네요. 개꿀. 좋은데, 이거? 자, 스킵 해버립시다. 스킵. 나이스. 이야, 이거 게임 좋은데? 자, 일단 이러면 경기 점수. 아, 랭킹 할인도 있구나. 상위 팔천 원의 할인. 일단 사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산다. 자, 일단 일상퀘. 자, 전부 다 완료했죠? 오, 좋습니다. 어, 사이타마가 생긴, 어, 웬 사이타마?
趣味でヒーローをやっているものだ。
어? 사이타마 임무가 새로 생겼어요. 매일 훈련 목표 시 특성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다네요. 오, 오, 팔굽혀펴기도 있어.
자, 이렇게 임무를 확인하면은, 자, 사이타마 코인을 받네요. 자, 임무 리스트. 오. 아, 한 시간 뒤에 이렇게 얻을 수 있구나. 아, 앨범에서 이렇게 조각 뽑기. 자, 이렇게 조각을 완성시키면, 정의 집행. 자, 이렇게 얻었고요. 어. 자, 수락 가능. 다른 퀘스트들도 수락할 수 있죠. 자, 티비 보기. 이것도 수락하고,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맨, 맨날 다 해줘야 되죠. 예, 일단 다 올려놓습니다. 이따가 오면 되겠군요. 이거 두 시간 남았으니까. 임무 총시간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와우, 거의 하루인데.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임무 확인합시다. 일상 임무가 더 늘어났죠? 자, 길드 탐색. 아, 길드 탐색 일 회를 완료해야 되네. 아, 이건가? 탐색? 아, 탐색이었구나. 자, 이렇게 하면 일단 퀘스트를 다 깼습니다. 일상 임무는. 자, 어디 보자. 보상을 다 받도록 하죠. 이러면. 강자 소환권, 나이스. 자, 서브 임무. 아이고, 좋습니다. 서브 임무도. 자, 일단 임무 받을 수 있는 거. 아, 서브 임무를 안 깼네. 아, 자, 스토리 모드도 가자 해줍니다. 뭐하는 놈들이냐?
は失礼。
실례되는 질문을 하는군. 우린 진정한 지구인이지.
我々は真の地球人。我々を地底 人
너희 지저인이라 부르는 것 같던데. 우리 우리?
我々は数が増え すぎ、よって地上 をいただくことにした。
우린 개체수가 너무 늘었어. 그래서 지상을 접수하기로 했지. 하지만 지상인도 꽤 많아 보이더군.
このままでは我々の 邪魔になる。
거치적거릴 게 뻔해.
たち絶滅。
그래서 너희를 전부 없애기로 했다. 자, 이렇게 시작됩니다. 어, 원펀맨. 자, 사이타마로 시작하는. 말도 안 돼! 정체가 뭐였을까, 그 지상인 놈. 난 취미가 히어로의 활동인 놈이다. 지, 지지 않겠어. 지상을 내가 지킨다.
連続普通のパンチ。
오, 연속 보통 펀치. 이야, 개멋지다. 오, 오, 이야. 는 꿈이었구요. 띠리리링. 봉, 오. 자, 애니메이션 스타일 그대로죠. 지상이 내가 접수했다가 지상이도 죽어줘야겠다. 이 몸은 지왕 지상이들아 가고. 아, 표, 북. 어, 안 아프다.
普通のパンチ。
보통 펀치, 뽕. 뿅. 자, 한판 붙어보자! 자, 이렇게 해서, 아, 스토리 임무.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자, 일단 고고한 사이보그. 자, 한번 봅시다, 이거. 자, 고고한 사이보그. 긴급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대량의 모기떼가 제트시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많은 가축이 습격당했다고 합니다. 모기떼를 보시면 꼭 피하셔야겠습니다.
避難警報です。
긴급 피난경보입니다.
レベルは鬼。
제일레벨은 퀴.
絶対に外へ出ないようにしてください。
주민 여러분께선 외출하지 마십시오.
덕분에 가게가 텅 비었군. 누가 목에 물릴 숭이야? 훔치게 와서 피 좀 빨려도 괜찮겠어. 궁. 뭐지? 바람인가? 오? 이제 알겠어.
蚊の大群に 血を吸わせ、それをお前が独り占めしていたのか。
모기태와 빨아들인 피를 네가 전부 흡수하는군. 신호 따위 보내서 모기를 조종한 거였냐?
操 ってい不可解な集 団移動にも説明がつく。
집단 이동의 의문도 풀렸어.
お前 を排除する。
주인이 널 제거하며 거스리는 것도 사라지겠군.
この目障りな群れもいなくなるの。
싹 빨아들여버려!
食事が来たわ。吸い尽くしてあげなさい。
크, 역시 제노스, 킹노스.
お前を
널 없애겠다.
私を排除するですって？
후후후. 날 제거하겠다고. 예, 보시지! 포, 보. 역시 킹노스.
なんなのよあいつ。
나 어떻게 한 거야?
今の ままじゃ殺されちゃいそう。
하마터면 치즈 당할 뻔했어.
さあ 来なさいあんたたち。
애들아, 이리 오려.
溜め込んだジュー スを私に注いでちょうだい。
뭐야, 주스를 대기다우. 변신! 변신할 때 공격해야지.
この町全体、いや、もっと広範囲 で血を集めていた なら血液単なこれは早急に終わらせた方が良 さそうだ。
이 마을 전체에서, 아니, 더 넓은 데서 모았을지도 몰라. 단순한 식사 같진 않은 거야. 빨리 없애는 게 좋겠어. 모기는 소각한다!
そうか。
그랬군.
血液を吸収するほど 身体機能が 進化か油断した。
혈액을 흡입할수록 신체 기능이 진화하는 거야. 방심했네. 내가 졌군. 이젠 자폭하는 수밖에 없겠어.
自慢する しか
미안해, 박사. 제노스를 도와주자.
普通のパンチ。
보통 펀치! 모기는 짜증나. 크, 역시 보통 펀치.
ち ょっと待った。
거기서! 이름을 알려줘!
ぜひ名前を教えてほしい。
埼 玉だけど。
사이타마라고 하는데.
弟子にしていただきた い。
제자가 되고 싶어! 그래. 응. 자, 스토리 임무도 밀었고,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오늘 밀을 수 있는 거는 거의 많이 밀었긴 했는데, 전투력 또 깨주고요. 매일 접수. 자, 누적 퀘스트 깨줍니다. 자, 달달하죠, 누적. 자, 다 받아줍니다. 야, 보상 후한데, 이 정도면? 자, 일단은 엄청나게 많이 퍼줍니다. 생각보다. 레벨 보상 한번 받읍시다. 레벨 보상 받아주고요. 닌자 토큰. 아직까지는 그렇게 캐릭터를 뽑을 필요성을 느끼진 못하는데, 자, 일단은, 자, 일단 비오는 거리. 자, 일단 여기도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스를 안 밀었는데, 자, 여기만 밀면 끝납니다. 모스키토 소녀. 아, 사이타마 기술이구나. 어떤 상대든 적 한 명을 바로 처치할 수 있어. 오, 역시 보통 펀치 지렸고요. 갑시다. 어, 잠만. 우리 사이타마가 있었잖아.
普通のパンチ。
보통 펀치. 빵. 자, 잔당 처치 끝. 역시 사이타마. 자, 이러면 모스키토 소녀 일단 일반 스테이지 끝났고, 무술관도 나왔죠? 자, 이러면 일단은 정예, 오래된 정류장 정예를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정의 지옥의 후보키까지 자, 빨리 끝내주도록 합시다. 음, 원펀치, 보통 펀치, 뽕.
普通のパンチ。
자, 이렇게 해서, 자, 지옥의 후부키도, 자, 정의 클리어. 자, 서브 임무 수령. 자, 서브 임무 수령해줍니다. 자, 전체 임무도 깨주고요. 아이고, 좋습니다. 자, 모스키토 소녀도, 자, 이쪽도 다 밀어버리죠?
普通のパンチ。
원펀! 보통 펀치! 자, 이런 모스키토 소녀 정의까지 완전히 다 잡았어요. 어, 무더기의 다이아다. 이건 먹어야 돼. 챙겨야 돼. 자, 다이아 획득하고, 자, 보물상자. 자, 일단 이렇게 퍼펙트. 자, 네 군데 다 퍼펙트 만들었고요. 무장위장. 이건 사볼만해요. 무장위장은 살만하다. 괴물 발견. 오. 자, 닌자의 특훈도 받아주면 되고. 어, 이거는 살만한데? 사이언스 휘장? 이건 살만하다. 이런 거는 해자입니다. 자, 이렇게 이 일차를 진행해봤는데요. 아니, 근데 뭔가 많이 퍼주다 보니까 굉장히 할만하곤 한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게임 특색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게임은 어, 자기가 재밌으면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회차에서 보도록 합시다. 다음 회차에서!